보기 좀 주지 않을. 어? <gasps> 와.
Drop it.
개 무섭다. 뭐가 또 있어? <gasps> 뭐야 저거? 어! 어 뭐야? 왜 때려? 꺼져. 꺼져. 어 뭐야 뭐야? 야, 이렇게 갑자기 시작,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어 온다. 뭐 쏘는데? 어, 깰 수 있네. 꺼져. 싸가지 없는 가스나. 잊어. 아씨. 야, 할아버지 귀찮게 하지 마세요. 내가 여태까지 잘 놀아줬잖아. 쏜다 이거. 아, 원격 한 방씩 쏘네. 죽어. 어씨 뭐야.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어, 이 가스나. 공격 좀 받아. 할아버지 꺼지고. 온다 이제. 네. 자, 가서. 아씨, 공 잘 안 통하죠 얘네. 아 뭐야. 아, 할아버지 순간이동하지 마세요 진짜. 오케이. 가스네 이거. 이쁘게 생겼는데 나름. 꺼져. 오케이. 또 공격한다 이거 누가 이제. 온다. 아씨, 뒤에서 공격하네. 아우씨. 일로와 이거. 날아와. 오케이. 맞출 수 있나 이걸? 오케이. 아, 왜 안 죽어 자꾸. 야, 보스전이 왜 이렇게 심심하냐? 따봐. 아, 뭐야. 야, 너도 빡. 아, 이거 공격 안 받아. 자식이. 뭐야? 어떻게 싸우는 거야? 유령이랑 연결돼 있나 얘? 이 파란색 미사일을 맞춰야 되나 봐, 이 할아버지한테. 아닌가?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됐다. 뭐야? 연결점이 뭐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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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귀찮게 하네요. 얘를 먼저 쓰러뜨리고 쟤를 때려야 되나봐. 오케이. 어, 카메라 안 돼. 배터리 다 썼나봐. 오케이, 꺼져. 어이씨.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어이씨. 할아버지한테 맞춰, 이거. 맞춰. 어, 맞았어, 할아버지. <laughs> 싸가지 없는. 할아버지 맞추게 해야 되나봐. 피하고. 여기 있어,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맞았어. 어, 맞았는데 깜짝도 안 하네. 아, 뭐가 이게 연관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게임 개웃기네, 이거. 어, 사라졌어. <laughs> 어, 뽀뽀한다. 어, 어, 여자 가서 겁나 커. 죽을 것 같아, 나. 고양이다. 사진으로는 안 돼. 쥐 뭐야, 갑자기. 린다, 힘을 내. 누구지? 뭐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왜 저래? <laughs> 아, 난 이게 상관관계 모르겠어. 그 조그만 귀신은 왜 있는 거야? 뭐야? 진 거야? 뭐야? 이거 발린 거야?
Tenang saja, Linda.
뭐야?
Kamu aman di sini.
어, 뭐 방금. 괜찮단다. 너의 내 이름은 린다가 맞지? 그치? 어, 이거 포춘 텔러네. 아, 너의, 너가 가지고 있는 소지품을 통해 누군지 알게 됐단다. 여기서는 내 보호 아래 괜찮을 거야. 아, 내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느라 찾는 도중 너를 발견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란다. 아마 운명이겠지. 아, 이런 내 정신 좀 봐. 여기 있는 사람들 주변에서 나를 어, 점술사라고 부른단다. 나는 진짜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음, 이 점술사의 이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나저나 어젯밤 있었던 일 말인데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지 잘 모르겠어. 어, 뭔가 강하고 어두운 기운이 너를 따라다니는 게 느껴진다. 아, 너가, 너 안에 있는 무언가가 빼앗긴 지금 그 어둠은 점점 강해질 거야. 그 기운으로 이 주변에 있는 어둠을 네가 깨웠어. 아마 더 안 좋은 일이 더 닥쳐올 거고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할 거야. 어, 린다, 내 말을 들어보렴. 너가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만약, 정말 만약에 약간의, 약간의 어, 찬스라도 너에게 주어진다면 주어진다면 뭐? 갈 준비가 됐니? 아, 약간 뭐 새로운 차원에서 갈 준비가 되었냐는 것 같아. 준비, 갈 준비 됐니? 가자. 자, 가. 뭐야, 그냥 이게 다네? 하지만 뭐 다른 얘기 할 말 없어? 진척이 있니? 이러는데 진척이 어딨어 지금. 자, 나는 운이 좋았다. 누군가 날 살려줬으니까 지난밤에. 자, fortune teller라는 사람, 어, 점술사라는 사람이 날 살려줬다. 그리고 뭔가 어둡고 강한 것이 음, 이, 아, 이 장소에 깨어난 것 같다고 얘기했다. 그리고 그 무언가는 현재 비어있는 호텔 안에 있는 것 같다. 그리고 다시 내가 이 모든 일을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것 같다. 왜 이런 나쁜 일들은 나한테만 일어나는 걸까? 그러게. 나 더 신기한 건 이거 배터리가 항상 풀이라는 거야. 자, 그럼 가봅시다. 호텔로. 자, 인디무이 호텔. 자, 벌써부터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네.
Hey guys, ketemu sama Amy.
안녕 여러분, 나는 에이미야. 디온, 디온이랑 조노. 자, 귀신을 찾아서라는 프로그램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가장 무서운 쇼. 자, 그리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브이로그 하러 왔나요? 나한테 얘기하는 거구나. 헤헤이, 어디 가는 거야? 뭔가 무서운 거 찾으면 우리한테 얘기해줘 라고 하는데, 아, 무슨 카메라 이렇게 거지 같은 거 쓰고 있냐? <laughs> 아, 그럼 난 어디로 가야 됩니까? 빈 방이 있다는데. 아니, 엘리베이터가 작동한다고? 버려진 컷신 뭐야? 어? 어? 얘다! 시스카! 어, 뭐야?
It's been a while.
정말 오랜만이야.
Finally, my favorite student has come to visit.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학생이 드디어 날 만나러 왔구나.
Did you miss me?
나를 보고 싶었니?
Don't answer that.
쉬, 대답하지 마.
That was rhetorical. Listen.
그건 당연한 질문이니까 들어봐.
Ah, your heartbeat.
아, 너의 심장 소리가 들려.
I can hear it.
Anger, self-doubt, and is that guilt, perhaps?
분노, 의심, 그리고 그것은 아마 guilt가 뭐더라?
Poor girl.
죄책감이겠지. 하하하, 불쌍한 아이. 시스카 싸가지 없네요. 뭐야? 갑자기 이렇게 들어왔어? On the hunt. 자, hunt를 왔네요. 다시 이 장소로 왔어. 이게, 이게 이 차원으로 들어왔어. 사일런트 힐 차원이야. 자, 그녀를 빨리 찾아서 죽여버려야 돼. 어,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가 작동 안 한답니다. 당연하게. 어이씨. 야, 돼지야. 뻥. 반갑다. 자, 무시무시. 뭐야, 안 열리네요. 짜잔, 어디로 가야 되니? 어, 여긴가? 아무것도 없죠. 어, 뭐야, 아우, 더러. 안 없어지네. 꺼져. 여기도 없고요. 아! 아, 야, 무기 좀 줘라, 인간적으로. 오, 눈뽕. 살짝 기다렸다. 아, 뭐야, 길막 가는데. 아, 이거 무기를 줘야지. 야, 무기도, 야, 안 열리는데? 아, 망했다. 뒤에 막고 있나봐, 길. 등치로 길 막고 있나봐, 얘네가. 이거 봐. 망했다. 어떡하냐? 아, 야, 망했어, 게임. 아, 씨. <laughs> 야, 게임 진짜 어이없다. 계속 갇히게 만들어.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치우고, 얘네, 한 방에. 그리고 어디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여기야? 여긴가 봐. 어, 고양이. 어, 너구나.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니, 아이야? 무기 좀 주지 않을... 어? 와, 나 드디어 왔다. 그래, 드디어 왔다. 어, 잠겼네, 문. 아, 얘네 다 가서 다 정의 구현하려고 그랬는데. 아, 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그렇지. 들어왔다. 야, 다 들어와. 야, 눈뽕. 눈, 어, 얘. 이런 싸가지, 싸가지, 싸가지. 이 친구는 이제 안, 그거 눈뽕이 안 통하는 친구죠. 좋아, 좋아. 뚝배기, 씨. 어? 토, 포동포동하구나, 아주. 다 들어와.
이거 부셔지나? 안 부셔지네. 아우, 피 튀는 거 봐. 씨, 더러. 야, 내 몸에 피 묻은 거 봐. 뭐야, 여기야? 여긴 아니고요. 몬스터 잘 정리하면서 가야 돼. 재수없으면 낀다, 이거. 오, 사운드 봐. 게임 사운드. 깨버리나, 이거? 안 되네. 자, 다 들어와. 싸가지. 너는 이제 후레쉬도 필요 없어. 그냥 뚝배기 깨버리지, 아주 그냥. 이게 다크 소울이다, 이 자식아. 어, 어, 야, 쟤는 개쌀벌해 보이는데? 나대면 안 되겠다. 오, 야, 야, 깜짝아. 아씨. 너 한 대, 나 세 대. 한 대 더. 그렇지. 좋아요. 네, 뭐 요런 데도 있고요. 저놈은 진짜 뭐로 죽여야 되는 거냐? 개쌀벌해 보인다. 야, 개 튼튼해 보여. 어, 떨어지는 길 있다. 어, 아, 저 친구 죽이고 싶었는데. 저 친구랑 싸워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싸우면 안 되는 놈인가 봅니다. 아, 겁나 튼튼해 보여. 튼튼하게 보이기도 해. 뭐야, 십일 층으로 왔는데 지금 잠겨있고요. 아, 이를 누를 수 있나? 어? 이 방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 어, 깜짝아! 야야야, 아이씨! 어, 야. 어, 똥가루 뿌리는 거 봐. 와. 게임 쩔어. 야, 점점 게임이 이블 위딘으로 변해가고 있어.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 그냥 도끼로 째고 부수고 찌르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무언가 들려. 근처에서 들려. 파스워드? 비밀번호? 뭐야? 뭐야 너. 눈뽕부터 가자. 뭐야? 어, 공격도 안 받네. 너 왜 이렇게, 이렇게 다 반쯤 넋이 나갔네. 뭐지? 무슨 아이템이지? 어, 인벤토리. 열쇠를 줬네요. 좋아. 야, 위층에서 아까 그 탱크 소리 들려. 그 쿵쿵.
와, 그 탱크 죽일 수 있는 거냐? 보스인가? 뭐야? 또 뭔가 더러운 게 있지 이거 지금. 어, 아주 그냥 뭔가 더러운 게, 어? 이삼구육삼이. 기억해야 돼 이거. 사진 찍자 안 되네. 이삼, 이삼공육삼이네. 이삼공육삼이. 자, 음, 비상구 열쇠. 아, 깜짝아. 비상구 열쇠입니다. 십일 층. 아까 여기 막혀 있었고요. 아, 내려가 보자. 나 그래서 난 몇 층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야, 그래서 십 층 스킵했다. 자, 구 층입니다, 결국. 안 깨지고요. 아, 비밀번호. 어, 뭐야? 외울 필요가 없었네? 아, 얘네 개들이다. 얘네 다른 채원에 있던 애들 아니야?
Hey guys, balik lagi di Ghost Caught in the Act.
와, 쫀다. 자, 이 호텔의 각 층에 있는 버려진 장소를 확인한 후에 그 어두운 귀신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팀, 나, 우리와 우리 팀은 절대 멈추지 않을 것이니 다음에도 꼭 찾아와 주세요. 와, 얘네 나를 못 보는 것 같아. 호칭이 찍어버려. 안 되네요. 지금 다른 이 차원에 있는 거야, 쟤네가. 어, 뭐야. 열리네? 음, 이 차원에 있는 거야, 이 차원에. 쩐다야. 뭐야. 뭐야, 이거. 어? 와, 이렇게 진행할 수 있네? 와, 개쌀벌해. 여기서 떨어지면 뒤지겠지? 이거 갑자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와, 나 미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네. 밀면 그래도 직사 아니야. 아, 린다 쫄았어, 지금. 야, 도끼 어디 갔냐? 야, 도끼 어디 갔어? 어디까지 가노? 와, 아줌마 서있어, 씨. 와, 깜짝아, 씨. 저 아줌마 아까부터 따라다녀 뒤질라고. 이제 나중에 뚝배기 깨버려. 나 지금 도끼 있어. 어, 나의 심기를 거스르지 마. 도끼야, 바로. 이렇게 잘 넘어왔죠. 왜 이리로 넘어가야 돼? 아, 막혀 있어서.
어, 웃음, 웃음소리 들려. 어, 호텔 도둑이 죽은 채로 발견돼. 음. 저는 오케이. 이런 문서도 있네, 이 게임에. 귀신 소리 오지게 들리네, 사방에서. 예, 이게 다네요. 가자. 밑에 층 엘리베이터? 아, 안 되고요. 어, 도끼? 하나 더 있어. 야, 도끼 하나 더 있어. 와, 투도끼 실화야? 쌍도끼? 야우, 쌍도끼! 도끼 살인마죠, 이거. 이쯤 되면. 야, 어디, 어떻게 가? 그래서. 어? 아, 밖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이걸 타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을 거야. 야, 고등학생인데 이 정도가 된다고? 얘 밧줄 타고 내려가는, 어, 야, 뭐야. 씨, 깜짝아. 왜, 뭐야? 갑자기? 싸가지, 싸가지, 싸가지. 하나 끝내고요. 자, 이게 또 눈뽕 해주고, 극거리에서 잡기 공격 팩대제! 뚝배기! 우후! 어, 올라갈 수가 없어. 야, 지금 로프 타고 내려온 거야? 실화야? 말도 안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그냥 고등학생이 한 수준이 아닌데? 어, 이거 몇 층이야, 그래서? 어, 얼마나 내려온 거야? 뭐야? 팔 층으로 내려왔네? 팔백 호잖아, 지금 여기. 야, 방들 다 복사 붙여넣기 실화냐? 아, 또 미친놈이야. 야, 눈뽕. 와, 진짜. 레프트 포 데드 부머가 생각이 나네요. 부머. 얼마나 화가 났으면 터져버리냐, 날 보고. 자, 고양이는 안 보이고요. 위층으로 올라갈 필요 없겠지? 그렇지. 아, 계속 내려가는 거네, 이거 아파트를. 위층에서부터 천천히. 아, 깜짝아. 이, 이 싸가지 없는. 난 이제 반사적으로 얘만 보면 칼이 나을 것 같아. 싸가지. 왜 쳐다보는데? 얍삽한 놈아. 어? 눈뽕! 안 통하네요. 약은 놈. 어! 야, 씨, 나랑 칼싸움을 하자는 거야? 지금 칼싸움을 하자는 거야? 나랑? 열린다. 너 아까 한 대 맞더니 이제 안 들이댄다? 어?
아이, 가스나 어떻게 때려줘야 되냐? 야, 내가 허점을 보여주지. 고수들의 허점 보여준다. 어! 허점! 허점 노출. 아, 허점 노출. 한 대 맞고 한 대씩 교환하자, 그냥. 어, 이런 싸가지 없는. 싸가지, 싸가지, 들어와. 들어와. 싸가지 없는. 들어와. 뒤져. 아, 재미없네. 다음에 다시 놀자. 어, 지가, 지가 칼로 나 찌르려고 했으면서 재미고 무슨 나발이야, 지가. 지가 때려놓고 어이가 없네. 그래서 천하의 몹쓸 놈. 너 다음에 봐, 진짜. 아주 그냥 그 귀여운 얼굴 눈알을 뽑아줄, 뽑아줄 테니까 아주 그냥. 고등학생이 도끼 하나 진짜 기똥차게 잘 휘둘러. 어어. 이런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어디를. 나는 세일러문 변신하는데 시간 주지 않아. 세일러문이 내 앞에서 변신하고 있으면 바로 그냥 뚝배기를 쪼개버릴란게. 어, 변신 시간 따위 안 줍니다. 어, 뭐야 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